습관처럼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니 상대방도 멋쩍은 듯 가볍게 웃어주고, 습관처럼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니 별일 아닌 일도 감사하게 됩니다. 습관처럼 사랑합니다 라는 말은 왠지 모를 그 설렘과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들고, 습관처럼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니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오늘이 참으로 고맙습니다. 습관처럼 힘내세요 라는 말이 보약처럼 들리는 요즘, 습관처럼 하는 따뜻한 말들이 내 삶의 비타민이 되어줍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. 1월 15일 토요일입니다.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지, 내일 그 휴일 재충전의 시간이 여러분들 또 함께 잘 보내셔서 다음 또 주를 맞이할 때는 힘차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그 휴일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60갑자 일주는 오늘 그 여러분들과 함께 일주 무술일주고요. 갑오순의 다섯 번째 일주입니다. 60갑자로 보게 되면 35번째 일주가 되겠고요. 60갑자 일주로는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그 전체적인 그 숲을 보자는, 결국은 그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60갑자 여기에서 나온 4개의 기둥을 가지고 우리가 사주 8자를 4개 기둥에서 두 글자씩 해서 8자, 사주 8자인데요. 그거를 전체를 그 풀어보는, 그 속에서 그 시간의 흐름, 연월일시라는 그 시간의 흐름, 바꿀 수 없는 어떤 숙명적인 그런 우리 사주 팔자를 가지고 흐름 속에서 흘러가는 그 운, 대운과 세운이라든지 또 월운, 일운을 보면서 우리의 운명, 미래를 우리가 예측해보고 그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나한테 긍정적인 면으로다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것인지, 뭐 그런 것들이 가장 그 명리학의 핵심적인 그런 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무술일주는 60갑자 일주 중 35번째, 또 갑오순 중에는 다섯 번째 일주입니다. 무술일주의 간지가 갖는 역학적인 특성과 의미를 분석하고 살펴봄으로써 무술일에 태어나신 분의 그 근본적인 성품, 성향, 기질 등을 알아보겠습니다. 무술일주의 그 술토, 일지의 십성은 술토 비견이며 그 술토 속에 지장간 신정무, 신금상관 정화정인 무토 비견의 그 십성이 자리하고 있고요. 일지 12신살로는 화개살이 되고 12운성으로는 묘지에 해당합니다. 이러한 그 무술일주의 기본적 정보 가지고 분석한 그 무술일주의 뭐 성품 성향이라든지 뭐 진로적성, 건강, 배우자, 자식, 재물, 연애운, 또 운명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무술일주는 대체적으로 성품이 완고하고 책임의식이 강하며 언행과 마음이 그 시비가 분명한 일주입니다. 재물운과 그 명예운이 함께 있어 대체로 순탄한 일생을 사는 일주이지만 돈을 아낄 때는 그 수전노와 같고 돈을 쓸 때는 엄청난 그 낭비력이 있는 일주로 양면성을 가진 일주입니다. 무술일주는 원만히타형으로 영감이 뛰어나고 총명해서 크게 명성을 떨치고 성공할 수 있는 성분인데요. 초년보다는 중년 이후에 큰 복을 크게 누리는 그런 일주입니다. 가을 서리가 내리는 황야에서 홀로 적을 지키는 그 황구의 형국입니다. 자신의 그 책임에 대한 그 한계는 분명하지만 때로는 자기의 고집만을 내세워 외부의 경계를 차단시키는 독선적인 면을 배제할 수 없고 따라서 본인은 고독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인간적인 친분 관계에서도 자신도 모르는 그 사이 독단적인 성격이 표출되기 때문에 그 사이를 오래 지속할 수 없으며 투쟁적으로 모든 일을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오행상으로 무술은 천간과 지지가 동류로서 비화하기 때문에 지지술의 작용이 더욱 심화되므로 내심의 노기를 품고 대상을 만나면 증오하고 독선적인 기가 강하게 됩니다. 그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오만불손한 그 행동이 나오게 되고 따라서 운명 또한 극에서 극으로 치닫게 됩니다. 물론 사주의 그 구조, 형성 여하에 따라 성격은 물론 기륭에 큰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. 다시 말해 미의 성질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진이나 축의 기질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모든 면에서 이 기질에는 별 차이가 없으므로 수양하고 수성하면 선천적 운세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크게 성공하고 이름을 떨치면 물론 무사람들의 그 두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. 즉 술은 선악의 그 용법에 따라 기륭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것이나 그 기본 성질은 대의만을 주장하고 오만하며 고집스러움을 무시할 수 없고 따라서 마음은 굳세지만 노기를 가득 품고 남의 행위에 대해서 간섭하기를 좋아하며 특히 선악을 잘 탐지하는 그런 특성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술은 가파른 그 성벽을 뜻하므로 천을귀인이 임하지 않기 때문에 구설이 따르고 관재나 송사에 걸리기 쉽고, 그런 반면에 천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두뇌가 총명하고 영감이 매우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. 이 태생이 생년이나 생일의 그 지지에 미나 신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천관과 지축에 해당하며 두령격으로 귀인의 위풍이 있고, 그러므로 수행만 잘하면 사회에 등불이 될 수 있는 현자의 그 재목인 것입니다. 무술의 기는 음력 9월에 해당하는데 이 달부터 모든 만물이 음으로 돌아가 서릿발에 서는 시기이며, 따라서 내심의 노기, 고집, 분노, 완고, 독단 등의 그 성격이 있어서 행운의 기회를 놓치는 수가 많고, 아울러 음울하고 눌변한 데가 있어 자기 의사를 표시하려 하지 않고 화부터 먼저 내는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.
초년은 그 평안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와 마음이 잘 맞지 않고 형제와도 대립이 있으며 부부 금슬은 좋은 편이지만 가정에서 사람을 귀찮게 하는 그 성미가 작용하여 가끔 냉랭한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합니다. 남성은 그 아내를 의심하는 경향이 있고 또 여성은 남편의 그 사랑이 부족하여 내심 불만이 생기기도 합니다. 직업은 검찰, 경찰, 의사, 또 뭐 점술가, 정치인, 언론인, 기자 등 구속받지 않는 직업이 적합하고요. 사업으로는 건축, 토건, 관광, 유흥업, 광산개발이라든지 운수사업 계통도 대길합니다. 배우자로 그 남성은 임인, 계묘, 병오생의 여성이 길하고요. 기해, 신축, 갑진생의 여성은 좀 불리합니다. 여성의 경우는 그 갑오, 신묘, 경인생의 남성이 그 유리하고 을미, 계사, 임진생의 남성은 좀 불리합니다. 건강은 위장병이라든지 골절, 대장염, 또 천식, 간염, 고혈압 등의 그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. 수명은 42세, 48세, 56세, 62세 대를 그 조심해서 잘 넘기시면 남녀 모두 공이 한 8, 90 이상의 그 장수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명입니다. 네, 오늘 그 제가 준비한 그 무술일주에 대한 그 일주 내용은 전달을 드렸고요. 또 요 무술일주 가지고 또 사주 명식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하나의 그 사주 푸는 방식, 일주에서 사주, 팔자로 넓혀서 확장되는 그런 부분을 내 인생의 심리개운이라든지 이런 걸 잠깐 살펴보는 그런 그 두 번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준비한 그 사주 명식은 무술년, 기미월, 무술일, 임술시에 태어나신 분의 어떤 사주 명식을 가지고 이런 그 하나하나 일주가 끝난 그 일주에 대해서 그 사주 다 펼쳐지는 그런 부분. 일주 분석은 많은 그 선생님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판서해서 일간이라든지 지지라든지 뭐 십성, 또 지장간, 십이운성 이런 부분들을 또 천간의 관계인 뭐 상생상관계 표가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, 뭐 많은 그 판서 강의가 많아서 저는 이제 그런 강의는 여러분들이 뭐 너무 많이 그 접하셔서 그리고 또 기본적인 거는 알고 계신다는 전제하에서 사실 준비는 했었는데 그런 거는 일단은 좀 다른 방법 스타일로 지금 나레이션 정도로다가 제가 강의를 해드렸고요. 좀 다른 부분을 이렇게 이제 그 사주 명식 하나 띄워놓고 요 무술일주에 대한 그 사주 명식인데요. 요 부분에서 격이라든지 또 아니면 용신이라든지 또 아니면 이런 그 사주 명식 가지고 심리적인 개울하는 방법 정도 이런 약간의 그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사주 명식 하나 띄워봤습니다. 무술년 기미월 무술일 임술시에 태어나신 분의 사주 명식 하나 띄워봤고요. 이 사주 명식을 가지고 내 인생의 개운, 심리적인 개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옆에 있는 그 오행표에서 어떻게 이 사주 명식을 풀면서 오행표와 같이 잘 그 사주 통변에 때 활용할 수 있는 사주 통변의 어떤 활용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. 기초적인 그 통변의 어떤 기초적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무토일간이 미월에 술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강하고 밑에 지지에 다 근이 되어 있으면서 굉장히 그 온통 토입니다. 그래서 신왕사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격으로는 신왕격이기 때문에 존격이 됩니다. 그렇게 되고 여기서 용신이라면 굳이 뭐 이건 존격이기 때문에 토가 용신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옆에 오행표에서 보면 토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가장 그 자기한테 필요한 이런 부분들이 같이 함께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그 실생활에서 생활의 지혜로서 다가갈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토와 연관되는 지금 뭐 하루로 보면은 그 경계 시간이 되는 거죠. 또 계절로 보면 환절기라고 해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넘어가는 그 환절기 부분을 토의 어떤 그 기운으로 다 이야기하고, 방향으로 보면 중앙, 그리고 색상으로 황색인데요. 보통 이제 심리적인 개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색상이라든지 숫자라든지 또 뭐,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뭐 맛을 본다든지 뭐 아니면 이제 그 건강적인 부분에서 볼 때는 오장육부 건강에서 보게 되면 비장과 위 속에 이런 부분들. 그래서 건강 상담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가끔씩 사실 깊이 들어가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다가 우리가 그 건강에 대한 그 상담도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는 이 우주가 돌아가는 그 원리하고 또 우리 사람이 돌아가는 사람의 구조가 거의 너무나 그 닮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명리학 공부는 사실은 천체 공부, 우리가 그래서 천문학이라든지 또 한의학이라든지, 그래서 천지인 우리가 다 천문학 또 우리가 명리학, 한의학 이 세 가지 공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데요. 깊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사람에 대한 어떤 그 건강이라든지 또 이런 그 또 풍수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공부하게 되고, 그런 공부가 다 같이 잘 어우러졌을 때 우리가 상담하시는 그 상담자들한테 충분한 그 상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컨설팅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상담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행표와 함께 사주명식으로 다 함께 본 그 심리적 개운 요거까지 설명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젊은 생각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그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. 여러분들 하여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은 강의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했습니다.